자, 다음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. 그랬을 때 두 근의 곱을 구하면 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. 그랬을 때 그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두 근의 한 근을 알파다라고 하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다는 건 임의로 한 근을 양수근이다라고 하면 그럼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알파와 같이 되겠죠. 그랬을 때 그럼 우리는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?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뭐와도 같아요? 마이너스의 케이제곱 마이너스 사와 같다. 근데 이 합이 영이다라는 건 다시 말하면 이 값도 영이 된다라는 거니까 즉 케이제곱은 사, 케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 둘 중 하나가 된다라는 걸 의미를 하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그럼 뭐와도 같아요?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이 케이 마이너스 삼과 같잖아요. 그렇다라고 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건 알파 제곱이란 건 항상 양수예요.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인 이 전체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은 항상 음수다라고 얘기해 볼 수 있고, 그럼 이 말은 우리가 알고 싶은 이 케이의 범위가 이분의 삼보다 작다라는 거니까 그럼 이는 이분의 삼보다 크니 케이값이 될 수 있는 거 오로지 마이너스 이밖에 없겠죠. 그렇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다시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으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칠과 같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.